자, 여러분들, 점검이 끝났습니다. 오늘 일단 조기 점검이 끝났는데, 또 신규 패키지가 나와가지고 제가 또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신규 패키지 지금 현재 보면 썸머그리팅 6월 19일까지 판매를 한다. 다음 주까지 판매하고, 요 플러스 그다음 금고까지 나왔는데 딱 10만원 금고도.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은 금고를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금고 먼저. 금고가 웹샵이랑 PC에서 총 6개를, 모바일까지 해서 총 9개 해서 9개. 이게 확률을 아까 제가 봤는데 말이 안 돼요. 예, 확률이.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거의 여러분들 이거는 BP가 뜬다 생각하면 돼. 94% 확률로 850에서 3000억. 이게 거의 뜬다 생각하면 되고, 근데 4% 확률로 150개가 뜰 수 있고, 0.2%로 10강이 뜰 수 있고, 0.8%로 LE 8강에서 9강 요거 뜰 수 있습니다. 예. 거의 한 70개지 않을까? 하하하하하. 아니 이거 이렇게 보면 돼요, 형님. 일단 먼저 두 개를 먼저 까봐. 두 개를 먼저 보내. 이거 어떻게 보면 되지 어떻게 보면 되냐? 두 개 까서 28조. 자, 하나만 깠을 때 얼마 뜨는지 보면 돼요. 70개죠. 하나 깠을 때 70개를, 그러니까 10만원 현질했을 때 얼마 뜨는지 보면, 썩, 어? 예? 거의 한 14조 뜨는데 이거? 개사기인데? 어? 이거 잘 뜬 거라고요? 아, 한 번 더 까보자. 그래? 아, 보통 10조야? 아, 12조. 근데 난 12조 떠도 괜찮다 생각하는 게 그거야. 그 뭐라 해야 되지? 10만원에 12,000배야. 수수료 없이. 12조에서 14조 정도 뜨네. 야, 잠깐만, 하나 더 까봐. 오케이. 하나 더 까볼게요. 왜냐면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씩 사시는 분들이 궁금할 거야. 막 이거는 하나씩 하나씩 구매를 많이 할 거라서. 어! 야, 잠깐만, 너무 좋은데? 반반 떴어, 이번엔. 뭔가 멤버십으로 사기 좋은데?
뭐 이 계정당 총 9개 살 수 있거든요. 9개. 9번. 그러니까 12조에서 자, 금고 계산. 오케이. 계산 완료. 금고 10만원. 12조에서 14조 사이. 내가 잘 뜬 건가? 야, 금고가 사기인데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아, 이 정도 떠요, 형님? 오, 일단 금고 요 정도 사이 뜹니다. 자, 이제 우리가 궁금한 선수팩이 있습니다. 요게 또 할인해서 총 계정당 4번씩 모바일 PC 웹샵에서 총 12번 살 수 있어요. 12번 살 수 있는데 저는 딱 10개 딱 샀습니다. 요게 이제 할인해서 89,000원. 얼마 뜨는지. 할인했을 때 89,000원이니까 발롱! 어? 설마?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얘 잠깐만. 발롱 클라이베르트 14종. 이거는 89,000원으로 계산하면 돼요, 여러분들. 89,000원. 야, 하나 다 까보자. 하나씩 까보자. 이거 지금 팔리나? 이런 거 바로 팔아야 돼. 두 번째. 근데 이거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수료가. 어? 잠깐만, 비니시우스 얼마죠, 여러분들? 아, 예? 베레, 비니시우스 8.7. 아, 야, 진짜 이거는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니지, 진짜. 응? C 왔다! 아레드라! 설마 10카? 11조 5천원. 자, 하나하나 여러분 적어드릴게요. 정확하게 우리가 봐야 되니까. 아, 잠깐만, 이거 맞나? 너무 안 좋은데. 금고가, 지금까지 금고가 압도적 승리입니다. 지금 금고가 말이 안 돼. GRU 브라질이 센터 마르키뉴스? 아니, 이게 근데 너무 안 좋은데? 예?
하드워크. 대한민국의 넘버 7 손흥민 10카. 오! 13조. 야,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냥 8조도 뜰 수 있고 13조 뜰 수 있고 약간 왔다 극과 극이네, 위아래가. FC 온라인 몇 카야? FC 온라인 제발 10카 한 번만. 어? 야, 이러면 잘 뜬 거야. 이거 잘 뜬 거야. 이거는 금고보다 잘 뜬 거야, 여러분들. 17조. 한 장 만약에 깠을 때 이 정도 코인 나온다? 잘 뜬 거지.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 우리가 웹샵에서나 PC에서나 모바일로 지금 네 번이 딱 그거잖아, 여러분들. 4개 모두 개봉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4장을 모두 개봉했을 때 DC 이거 진짜 마이딜이 10카 뜨면, 오, 4장 했을 때 18조? 어? 야, 잠깐만, 잘 떠는, 어? 4장 했을 때 56조. 올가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거 근데 나 딱 그 정확히 이거 선수 이거 적을 필요 없어. 이거 누구든지 적을 필요가 없는 게, 진짜 안 뜨면 8조에서 10조 사이. 평균적으로 12조에서 14조. 잘 뜨는 사람들은 18조도 뜸. 16에 18조. 이거야. 이게 지금 맞아, 내가 봤을 때. 1, 2, 3이야. 그죠? 1, 2, 3. 1, 2, 3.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내가 금고 12조 먹기 너무 재미없다. 나 스코 있는데 한번 선수팩 해볼까? 하시는 분들 웬만해선 금고 추천드립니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웬만해서 금고야. 우리가 선수팩도 선수팩인데 이제 이렇게 까봤을 때, 그러니까 내가 선수팩을 원하시는 분들은 선수팩을 가도 되긴 하는데 보통 안전한 거는 금고다. 금고가 그냥 넘사야. 금고는 못 이겨요, 금고는. 이게 지금 다 소액 패키지야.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금고가 맞고.